네, 애터미를 만나 꿈과 희망을 함께 전하고 있습니다. 로열마스터 정록 인사드립니다. 저에게는 아픈 기억이 있습니다. IMF와 보증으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 이른 아침 벨소리에 문을 열었더니 집달관 10분이 집에 들어와서 제가 살고 있는 짐을 밖으로 다 옮기기까지는 불과 1시간밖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그날따라 비는 부슬부슬 내리는데 내가 살고 있는 집을 밖에서 우두커니 바라만 보아야 되었습니다. 비 맞은 짐을 컨테이너 박스에다가 보관을 하고 40일 만에 찾아온 짐은 다 썩어 있었습니다. 특히나 냉장고 반찬을 담았던 자루에 신발을 거기에다가 쳐 넣어 놓았더라고요. 저는 그 광경을 바라보고 너무나 슬프고 힘들었습니다. 어떤 일을 해서든지 나는 빨리 이 상황을 회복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이런저런 영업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명함의 숫자는 늘어가는데 나의 집의 경제는 회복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온 가족들이 고생 아닌 고생을 해야만 했습니다. 집은 지하로 월세로 살아가야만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친구가 화장품 한 세트를 전달해 주었습니다. 다단계라는 이유로 1년 동안 소비만 하다가 오늘 여러분들처럼 이런 자리에 초대받게 되었습니다. 아무런 희망이 없는 저에게 그날 회장님께서 저에게 희망이라는 단어를 저희 가슴에 안겨주셨습니다. 저는 외쳤습니다. 나는 반드시 애터미에서 성공하겠노라고. 그래서 하루에 5명의 목표를 두고 열심히 정말 신나고 재밌게 일을 진행하였습니다. 그런데 집에서는 남편의 반대가 이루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얼마나 반대를 하는지 남편이 잠이 들면 집에 들어가고 또한 출근하면 눈을 떠야만 했습니다. 잠자는 남편의 얼굴에다 대고 저는 외쳤어요. 나는 애터미에서 반드시 성공할 텐데 당신 10원도 안 줄 거야. 네, 얼마나 반대를 하는지요. 어느 날 남편이 저에게 통장을 보여달래요. 저는 당당하게 보여줬습니다. 거기에는 72,000원 딱 한 줄이 찍혀 있었습니다. 남편은 그 통장을 보고 너무나 어이없다는 듯이 당장 때려치라고 저한테 큰 소리를 쳤습니다.
그런데요, 그 72,000원이 1년이 되니까 400이 되었습니다. 23개월이 되니까 월 1,000만 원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23개월 만에 리더스 클럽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는 더 열심히 달렸습니다. 2년이 지나니까 4년 만에 월 2천이 되면서 로얄 클럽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애터미를 만나기 전에 도구는 그 어떤 것도 나를 부자로 만들어주지 못했습니다. 근데 애터미 시스템 도구가 나를 부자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절대 품질, 절대 가격, 이 제품이 사람들에게 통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해외까지 쭉쭉 뻗어나가면서 하루에 2억에서 3억 이상의 PV가 매일같이 한쪽에 발생이 됩니다. 저는 남편에게, 온 가족에게 집을 선물해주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이양지사 남편 생일날 45평짜리 아파트의 계약서를 남편 명의로 써서 남편 생일에 계약서로 집을 선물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때 큰소리 쳤습니다. 남편에게. 당신 하던 일 이제 그만두고 나와서 나를 돕는 동역자가 되어주세요 라고 했더니 그 다음날 당장 사표 내고 나오더라고요. 군대 간 아들은 제대하면서 새로 이사한 집을 찾아왔습니다. 집의 광경을 보고 깜짝 놀라는 거예요. 엄마, 로또에 당첨되셨어요? 아니, 로또보다 더한 것이 당첨이 되었어. 매일 화요일마다 평생 들어오는 로또야. 아들은 어안이 벙벙해 했습니다. 안정적인 소득으로 인해 저는 사랑하는 딸과 아들을 결혼시키게 되었습니다. 특히 딸과 사위가 아가씨 같은 저를 할머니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네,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또한 뮤지컬을 하고자 했던 아들도 이제는 애터미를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세일즈 마스터가 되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온 가족이 애터미 가족이 되었습니다. 저의 인생이 때로는 태풍이 몰아치고 긴 어두운 터널을 지날 때 정말 차라리 눈을 감고 싶은 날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애터미란 도구가 나의 인생을 역전시켰습니다. 애터미의 희망의 빛이 나의 꿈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애터미란 도구가 여러분들을 정말 부자로 만들어 줄 것입니다. 나는 확실합니다. 나뿐만 아니라 여러분들도 다 성공할 애터미의 도구를 꼭 오늘 붙잡고 여러분들의 인생도 역전이 되시고 최고의 인생 작품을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반드시 꿈은 이루어집니다. 오늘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고 애터미를 만나서 꼭 성공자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